오늘은 인내에 관한 주제로 생각한 이제 마지막 날이 되겠는데요. 소망의 인내라는 제목으로 데살로니가 전서 1장 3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의 제2차 전도여행 중에 세워졌습니다. 근데 오래 머문 곳이 아니에요. 안식일 세 번, 세 안식일에 회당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본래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굉장히 자존심이 강하고 다른 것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하는 경향이 강한 사람들인데 이 세 주간에 걸친 말씀을 듣고 경건한 사람들과 귀부인들 일부가 복음을 영접했어요. 이것에 관해서 사도행전 17장 4절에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지요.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경건한 사람들과 또 일부 귀부인들이 이 말씀을 받아들이는 마음을 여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 그런가 하면 다른 사람들은 이들을 또 핍박하였어요. 자, 이래서 이제 바울과 실라가 거기 더 오래 계실 수가 없어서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떠나고 난 다음에 곧 남겨진 소수의 그리스도인들은 어땠을까요? 여러분, 그들은 비록 믿은 지 오래되지 않았고 수가 많지 않았지만은 정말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어서 마게도냐와 아가야 모든 지역에 귀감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들의 아름다운 모습 세 가지를 언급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는 믿음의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을 의지하게 될 때 믿음은 움직임을 가져와요. 역사를 가져와요. 믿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여러 가지 능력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믿음은 역사를 가져와요. 우리 한국교회는 지나간 수십 년 부흥의 시기 동안에 믿고 매달릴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를 많이 경험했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의 입에 익숙한 말이 뭡니까? 주여 믿습니다. 이게 익숙하죠. 믿음의 역사. 두 번째로 나오는 건 이제 사랑의 수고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가만히 있지 않아요. 뭔가를 하게 돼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돌봐주는 거, 그거 사랑의 수고라고 할 수 있어요. 부모님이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가만히 보고만 계시지 않고 새벽같이 나가 일을 하시고 밥을 만들고 학교에 보내고 많은 일을 주시잖아요. 그게 수고죠, 수고. 사랑은 수고를 가져옵니다.
그런데 사랑으로 하는 수고는 마치 끌려가서 억지로 하는 노동 그런 게 아니고 기뻐서 하는 것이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고상한 수고, 이게 바로 사랑의 수고라고 할 수 있어요. 그동안 우리가 교회 안과 교회 밖에서 한국교회 성도들이 사랑의 수고를 많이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나오는 게 소망의 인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소망, 나 뭘 소망해요? 뭔가를 바래요? 이거는 누구나 다 가지는 겁니다. 아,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이런 기대와 소망을 안 가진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기대와 생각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게 뭔가 열매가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 나름대로 뭔가를 바라지만 그게 그대로 좌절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 이유는 중간에 포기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소망이 인내와 연결돼 가지고 그 소망을 가슴에 품고 끝까지 인내하면서 하나님 앞에 구하면서 노력하고 달려가면 언젠가는 그 소망이 눈앞에 현실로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 열매를 거두는 거죠. 그래서 소망의 인내라고 하는 것은 그 소망이 허상이 아니라 우리 눈앞에 실상으로 이루어지도록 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주간에 인내라는 주제로 6차례에 걸쳐 생각을 했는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앨런 크라이더라고 하는 분이 초기 교회와 인내의 발효라는 책을 써서 깊은 감동을 주고 있어요. 여러분, 초기 교회, 초대교회인데 초대교회가 수가 적었지만 로마 제국으로 퍼져가면서 나중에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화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어떻게 그렇게 됐을까? 우리의 선입견은 초기 교회 성도들이 전도를 열심히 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앨런 크라이더의 연구에 의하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고대 교회 그 교부들의 문헌을 보면 뜻밖에도 전도에 관한 글이 아주 적거나 없다는 것입니다. 하긴 그때는 예수님을 믿으면 잡혀가서 죽는 때인데 예수 믿으세요, 이게 쉽겠어요? 전도가 잘 안 되는 거죠. 예수님을 믿으세요라는 말은 당신 죽으세요 하는 말과 비슷한 핍박의 시기니까 일반적인 전도는 어려운 거죠. 그런데 어떻게 복음이 로마 제국 전역으로 퍼졌나? 이 앨런 크라이더는 인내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모든 교부들이 참으세요, 인내하세요, 또 인내하세요, 인내함으로 끝까지 전진하세요. 이걸 강조했다는 겁니다. 환난을 만나고 미움을 당하고 그래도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정절을 꺾지 아니하고 끝까지 그리스도인답게 정결하게 성실하게 정직하게 그리고 자기 본분을 다하면서 미움을 받지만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그렇게 하면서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이 그 모습에 감동을 받고 이제 한 명씩 이렇게 다 그리스도께로 나오게 됨으로써 나중에는 복음이 널리 퍼지게 되었다. 인내가 발효를 가져왔다. 발효. 여러분, 발효는 그 가루 뭉치 속에 이스트를 조금 넣으면 이 가루가 나중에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게 화학적 반응을 가져오는 건데, 마치 우리가 인내하면서 복음에 따라 삶을 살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그 속에 역사해가지고 발효가 일어나서 부풀어 오르는 것처럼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하게 되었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 영락교회 성도들, 이 영상을 함께 하시는 분들, 앨런 크라이더의 충고에 우리가 귀를 기울인다면 비록 세상이 우리를 환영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어디 가서나 정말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겁니다. 묵묵하게 인내하면서 그게 바로 마지막 승리를 얻는 비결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 마음으로 끝까지 어디에 있든지 기독교인답게 살도록 합시다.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때가 올 때까지 그렇게 전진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소망의 인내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생각합니다. 이 주간의 인내라는 주제로 말씀들을 나누었는데, 비록 저희들이 처해 있는 환경과 상황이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상태나 모든 여건이 견디기 어렵다 할지라도 끝까지 인내할 수 있고 열매가 되고 그것이 현실이 될 때까지 소망 중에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힘을 주옵소서. 내일 대림절 셋째 주일 영광스럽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냥 살다가도 어느 날 문득.